안녕하세요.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 공항에서 입국 심사를 하고 출국 심사를 하고 그렇잖아요. 이런 식으로 왜 다른 나라로 들어갈 때면 항상 이렇게 복잡한 심사 절차를 거쳐야 할까요? 그 답을 여학생이 당연하지, 자기 나라 영역 안으로 이상한 사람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그렇지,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그러면 자기 나라 영역이라는 게 뭐냐면 한 국가의 주권이 미치는 공간적 범위를 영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역은 함부로 어떤 나라의 영역은 함부로 침범할 수가 없는데 영역의 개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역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영토라고 해서 토지, 그래서 땅, 그 나라의 땅, 그 다음에 그 나라의 바다는 영해, 영해인데 기선으로부터 12해리까지 적용이라는 건 뭐냐? 어디까지가 우리 바다라는 기준이 있겠죠. 그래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할 때 어디부터 해당되는 기준이 되는 선, 그 기준이 되는 선을 오늘 배울 건데요. 그 기선으로부터 12해리, 해리는 거리 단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1해리는 약 1852m라서 2km가 약간 안 돼요. 그러면은 1해리 곱하기 12해리를 하면 약 20km 정도는 되겠죠. 정확한 거는 1852, 1해리가 1850m니까 곱하기 12를 하면 되긴 합니다. 그 다음에 방금 영토랑 영해를 배웠어요. 그 위에 영토와 영해의 상공을 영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토, 영해, 영공은 그 나라의 주권이 미치는 공간적 범위이다 보니까 함부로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개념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토, 영해, 영해가 어떤 건지 알아야겠죠. 이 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영해 범위입니다. 그러면 영해 범위 한번 볼게요. 땅, 그 다음에 땅인 영토, 그 다음에 영토와 영해의 상공, 영공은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영해는 우리나라에서도 영해를 설정하는 범위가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역마다. 먼저 동해안은 해안선, 해안선이라는 거는 바다와 육지가 만나는 선. 이 해안선이 되게 단조롭죠. 그래서 동해안 같은 경우에는 이 해안선을 기준으로 단순하게 12해리까지를 우리나라의 영해라고 합니다. 이 12해리 이 안에 들면은 영해인 거죠. 그 다음에 서해안 같은 경우에 서해안, 남해안은 근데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해안선은 해안선으로부터 12해리를 하기에는 막 바깥쪽에도 섬이 너무 많고 그 다음에 안도 너무 복잡해요. 해안선 자체가. 그래서 어떻게 정했냐면 서해안, 남해안처럼 섬이 많고 해안선이 복잡한 곳에서는 가장 바깥에 있는 외곽, 가장 바깥에 있는 외곽의 섬을 최외곽 섬이라고 하거든요. 그 최외곽 섬을 그어요.
직선으로 그어요. 거기서부터 12해리를 우리나라 영해로 지정했습니다. 다시 서남해안 같은 경우에는 최외곽선을 그은 다음에 거기서부터 12해리 그것을 영해로 했습니다. 그러면 기준이 되는 선이 좀 다르죠. 동해안은 해안선으로부터 12해리, 그 다음에 서남해안 같은 경우에는 최외곽선을 이은 선에서부터 12해리. 그래서 그 기준이 되는 선을 기선이라고 했죠. 기선의 이름이 조금씩 다릅니다. 여기 동해안 같은 경우에는 해안선이 기준이 되죠. 거기서부터 12해리니까 이 해안선에 해당되는 선을 기준이 된 선을 통상기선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동해안의 통상기선 이꼬르 해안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서남해안 같은 경우에는 최외곽선을 직선으로 그었잖아요. 거기서부터 12해리이기 때문에 직선기선이 기준이 된 선이 이 최외곽선을 이은 선, 얘를 직선기선이라고 합니다. 이 직선기선으로부터 12해리 이렇게 정하고요. 우리나라에서 울릉도, 독도, 제주도 이런 섬 같은 경우에는 통상기선, 즉 해안선으로부터 12해리 이 개념을 적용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직선기선이든 통상기선이든 다 12해리를 적용하냐? 그렇지 않아요. 여기 대한해협 쪽에서는 우리나라 12해리가 아니고 3해리까지만 우리나라 영해로 하거든요. 그것도 지금 최외곽선을 이은 다음에 그 3해리이기 때문에 직선기선으로부터 3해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했냐면 지금 우리나라랑 그 다음 일본 사이의 거리가 이 대한해협은 너무 좁아요. 그래서 영해를 설정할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일본이랑 뭐 이렇게 12해리씩 하면 12해리씩 하면은 겹치는 곳이 생겨버려요. 영해가 겹치는 경우. 영해는 그 나라의 주권이 미치는 범위인데 일본이랑 우리나라 영해가 겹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3해리, 이 좁은 곳은 그냥 3해리씩 갖는 걸로 하자, 이렇게 정한 거죠. 일본이랑 겹칠 수 있으니까 12해리씩 하면. 그래서 이 대한해협 쪽만 3해리를 직선기선으로부터 3해리까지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되면 통상기선이 뭐 어디였지, 그 다음 직선기선이 어디였지, 이런 게 기억에 막 가물가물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통상기선은 동해안이죠. 그래서 동해안은 통상기선에서 똥통으로 기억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헷갈리지 않아요. 그럼 자동으로 서남해안은 직선기선이 될 거니까 동해안은 통상기선, 다시 한번 기억할게요. 통상기선이 뭐라고? 기준이 되는 선인데 통상기선은, 통상이 뭐야? 아까 동해안은 해안선으로부터 12일이 해야죠. 그래서 통상기선이 결국 해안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직선기선, 아까 최외곽섬을 이은 선이 직선기선이고, 그러면 아까 방금 섬이 없을 때, 즉 동해안 같은 게 통상기선이라고 했잖아. 그런데 뭐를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밀물이 있고 썰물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해안선이 썰물일 때를 기준으로 하냐 밀물일 때를 기준으로 하냐, 여기서부터 12해리냐 여기서부터 12해리냐 이 차이가 있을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봐요. 영토가 넓은 게 좋을까요? 좁은 게 좋은가요? 당연히 영토가 넓은 게 좋겠죠. 그래서 최대한 우리 영토를 많이 확보한 다음에 그 영해를 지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통상기선이라는 것은 해안선이죠. 그 해안선을 어떻게 정하냐? 우리가 밀물일 때랑 썰물일 때 어디가 땅이 더 많아지는지 보세요. 밀물일 때는 영토가 여기까지야. 근데 썰물일 때로 하면 영토가 여기까지가 우리나라 영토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준이 통상기선은 반드시 썰물때의 해안선을 통상기선의 기준으로 잡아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직선기선은 아까 최외곽 섬으로부터 12해리라고 했죠. 근데 최외곽 섬으로부터 12해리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섬 자체도 땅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영토다 보니까 썰물때의 그 최외곽선에서 최외각섬의 선을 이은 게 직선기선이었는데 최외각섬을 잡을 때도 직선기선도 이 썰물때 최외각섬을 이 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12해로 한다. 그만큼 다 썰물때가 기준이 된다. 이거는 기억을 하고 있으면 됩니다. 네, 이제 다시 정리를 해봅시다. 동해안 같은 경우에는 통상기선, 즉 통상기선이 뭐예요? 해안선이죠. 근데 해안선도 어떤 해안선? 썰물일 때의 해안선. 썰물일 때의 해안선은 어려운 말로 가장 낮을 때의 해안선이다 해서 최저조위선이라고 불러요. 최저조위선으로부터 12해리, 이 노란색에 해당되는 게 0입니다. 그 다음에 서남해안 같은 경우에는 최외곽에 있는 섬들을 연결한 직선, 이 직선 기선으로부터 12해리, 그게 이 노란색 부분이죠. 직선 기선으로부터 12해리가 서남해안의 영해입니다. 이해됐죠? 그리고 말했듯이 울릉도, 독도, 마라도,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이 여기 섬이 땅이잖아요. 땅이 어떤 기준을 한다고? 통상기선, 즉 썰물일 때 해안선을 기준으로부터 12해리씩. 이해됐죠? 그럼 질문을 하겠습니다. 간척사업을 하면 영토 영해가 어떻게 바뀔까? 간척사업이라는 게 뭐냐면 바다를 메꿔서 땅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영토는 어떻게 될까요? 땅으로 만들었잖아. 그럼 영토는 늘어나겠죠? 그럼 영해는 어떻게 될까? 땅이 늘었으니까 바다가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막연히 그냥 생각했을 때는. 근데 정답은 영해는 변하지 않는답니다. 왜요?
여기 간척사업은 보통 어디서 많이 하냐면 서남해안에서 많이 합니다. 그리고 간척사업이 이루어지는 곳이 이런 후미진 이렇게 바다가 육지 쪽으로 들어가는 것을 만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만 쪽에서 해요. 그럼 여기에서 간척사업을 했다. 그러면 잘 봐요. 여기 간척사업을 하면 여기 서남해안 이쪽이랬죠? 영해가 영해에 영향을 주나요? 영향을 전혀 주지 않죠. 그럼 선생님, 그 영해가 이 노란색이면 이 사이, 이 안에 있는 이 하얀색, 이 바다는 뭐예요? 라고 할 수 있죠. 얘는 내수라고 불립니다. 그래서 정확하게는 영해는 변하지 않지만 간척사업을 하면 그럼 뭐는 변할 수 있을까요? 네, 내수는 줄어들 수가 있는 거죠. 간척사업으로 이 내수가 조금 줄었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 어디 부분에다가 결국에 방조제는 간척사업으로 막아야겠죠. 바다를 이렇게 막어. 그럼 이 내수 쪽 안쪽에만 여기 막아서 하는 거다 보니까 영해는 어디예요? 직선 기선으로부터 12해리. 이 바깥쪽 이 영해잖아요. 그래서 이 영해에는 간척사업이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우리나라 영해는 크게 영토, 영해, 영공으로 이루어졌고요. 간척사업이 되면 영토는 늘어나요. 근데 영해는 변함이 없다고 했죠. 그다음 영해 같은 경우에는 연안국 주변 그 영해를 기준으로 주변에 있는 주변 연안에 있는 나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바다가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바다, 그 연안국의 주권이 미치는 해양의 범위인데 보통 12해리까지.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통상적으로 외국 선박의 무해 통항권이 인정된다. 무해 통항권이라는 것은 다른 국가의 선박이 그 당사국의 안전 질서 뭐 이런 걸 해치지 않으면, 뭐 이 경제적 이익을 해치지 않으면 영해를 항해할 수 있는 권한이다. 즉 특별한 항해 그 허가를 하지 않아도 받지 않아도 그냥 지나가기만 하는 것, 통항 지나가기만 하는 거는 그냥 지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그렇지만 주의할 거는 말 그대로 통항만 가능하니까 뭐 그 바다에서 뭐 어업행위를 한다든지 오염물질을 배출한다든지 레이더를 뭐 쏜다든지 이런 거는 안 되겠죠. 단지 통행만 가능하다. 그래서 뭐 그럼 잠수함은요? 잠수함도 그 통행을 할 수는 있는데 예를 들자면 반드시 바다 위로 다시 올라와 가지고 국기를 게양한 후 항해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 그 잠수함이 뭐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안전과 그 당사국의 안전과 질서를 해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잠수함도 갈 수는 있는데 잠수함도 그때는 올라와서 지나가야 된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리고 영해 설정의 기준은 통상기선, 최저조위선, 직선기선은 최외곽 도서를 이은 직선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자료 분석 자료 보면 어떨 때의 해수면, 통상기선도 최저 조위선 일대의 해수면, 그 개념만 잘 알면 되고요. 다시 정리하자면 통상기선은 동해안 대부분, 그 다음에 직선기선은 서남해안 대부분, 그리고 통상기선은 이런 섬들 다 통상기선이고요. 직선기선으로부터 서남해안뿐만 아니라 동해안도 영일만, 울산만 이런 식으로 아까 바다가 육지 쪽으로 들어가 있는 곳을 만이라고 했죠. 그런 일부 만들은 직선기선으로부터 12해리까지 적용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한해협은 아까 직선기선부터 3해리라고 했고, 주의, 아까 선생님 내수랑 영해는 다르다고 했죠. 내수는 영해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1번, 2번이 있으면 1번은 영해, 2번은 내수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 여기 보면 동해안에 왜 여기 직선기선이 적용되냐? 여기는 너무 많이 뿌여. 너무 이렇게 굴곡이 커요. 그렇다 보니까 통상기선 적용하기가 어려워서 이쪽만 그냥 섬을 이어가지고 이쪽만 직선으로 그은 다음에 여기서부터 12해리 이렇게 적용을 합니다. 영공은 영토와 영해 수직 상공이고요. 1번 영공은 당사국의 허가 없이는 통과할 수는 없어요. 다른 국가의 비행기가. 그렇지만 협의하에서는 평화적으로 이용 가능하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